안녕하세요. 숲을 읽어주는 남자 구름입니다. 오늘은 산에 다니면서 공덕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? 보통 불교에서는 물고기를 물에 살려주는 그런 행위를 방생이라고 그러거든요. 우리는 이제 산에서 이렇게 겨울을 났는데도 씨앗을 떨구지 못한 채 이렇게 서 있는 식물들이 있어요. 보시면 얘는 이제 큰 뱀무거든요. 큰 뱀무도 이렇게 씨앗을 떨구지 못하고 있어서 우리가 산에 다니면서 이렇게 씨앗을 따서 땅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제 나중에 씨앗이 땅에서 발아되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공덕 이름이 씨방생 씨발아 공덕이에요. 제가 만든 <laughs> 그런 공덕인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산에 다니면서 씨앗이 보이면, 떨어지지 않은 씨앗이 보이면 씨방생 씨발아 공덕 꼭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